남의 일 같지 않고 우리 애들도 우리 교회 아이들도 이런 삶을 살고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하는 얘기도 답은 아닙니다만은 20대, 30대, 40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 20대에 있는 사람은 이제 수인인데 이게 일종의 감옥에 갇힌, 수인이라는 말이 감옥에 갇혔다는 뜻인데 그런 상태에 딱 갇힌 걸 상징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20대가 이제 자기 일생을 이제 30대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결정을 해야 되는데 30대 되기까지 그 기간 동안에 거기서는 대개 <clears throat> 좀 사람답게 살려면 이제 여기 나오는 게 한 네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나이가 젊든지 미모가 좀 뛰어나든지 아니면 쓸모있는 기술이나 직업 또는 자격을 갖추든지 아니면 케이크 상자를 보낼 만큼 돈이 좀 있든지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걸 갖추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걸 벗어나기 굉장히 어려운 감옥에 딱 갇힌 사람 같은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20대라는 자체가. 근데 이제 불행스럽게도 이제 그걸 모르고 있던 이 수인이라고 하는 여자는, 청년은 이런 상태에서 이제 벗어나 보려고 애를 썼는데, 이제 그게 딱 그 어떤 프로그램화 된 것처럼 딱 갇히게 되는 게 우선은 빚에 갇힙니다. 그래서 대학을 들어갈 때 빚을 얻어서 대출받아 들어가니까 빚쟁이가 되죠. 그리고 이제 대학을 나오면 또 아버지 엄마한테 빚을 졌기 때문에 일정 어느 정도 빚을 또 갚아야 되고 은행 대출도 갚아야 되고, 그런데다가 이제 또 불행스럽게도 어떤 아버지 어머니가 병으로 쓰러진다든지 사고를 만난다면 소년 가장이 갑자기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그게 경제적인 문제도 딱 갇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양반이 이제 간과한 건 뭐냐면 미모는 어차피 안 되고 또 나이는 재수하다 보니 늙었고 가진 돈은 없고, 그리고 이제 학과를 잘못 택한 거예요. 빨리 학교를 들어갈 마음에 자격도 안 되고 그 기술 무슨 것을 따는 것도 아니고 기술을 연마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선 대학을 졸업하고 봐야겠다고 하는 것, 그리고 꿈은 커서 불란서를 갔다 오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그게 다 안 되죠. 그러면서 더욱더 깊은 그런 어떤 감옥, 이제 개미지옥과 같은 이제 경제적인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20대를 그렇게 보내고 있는데, 이제 성화라고 하는 자기 이제 만났던 그런 선배는 이 사람하고 좀 달라요. 못생긴 건 똑같이 못생겼고, 그러니까 미모가 없죠. 못생겼다는 말보다 미모는 없고, 어차피 돈이 없어요. 그래서 밥을 뭐 집에서 해 먹을 정도로 그렇게 돈은 없고, 그러니까 케이크 상자를 보낼 만큼 뇌물을 주거나 자기 자본을 갖고 뭘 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이는 또 많아요. 뭐 거기도 임용고시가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이 잘한 건 뭐냐면 자격증을 딴 거예요. 그 교직을 이수해서 결국은 오래 걸렸지만 자격증을 딴 거죠. 그래서 결국 그런 과정에서 결혼도 했고 애도 가졌고 남편도 생기고 시집도 있지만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으나 이제 그런 20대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아 나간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는 그런 상태에 머물러 20대에 있으면서 자기 앞서간 자기 형편은 똑같았는데 한 가지 더 잘한 거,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그걸 따갖고 끊임없이 또 재수하고 또 하면서 이제 결국은 그걸 해내는 시간은 오래 걸렸어도 그런 이제 성화라는 언니가 하나의 모델이 된 거죠. 앞으로 30대가 딱 돼서 내가 어떻게 갈 건가. 근데 자기는 그걸 간과하고 급한 마음에 이 빚의 지옥에서 벗어나 보려고 감옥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은 이것저것 해봤지만 다 안 되고 나중에는 이제 최악의 방법은 뭐냐면 인신매매거든요. 변형된 인신매매. 자기도 자기를 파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안 되니까 자기를 따르던 사랑한 제자를 팔아먹은 거죠. 여기서 더 나가면 이제 창녀나 창남이 돼서 아직 자기 몸을 팔아버리는 거고 그 직전까지 간 거예요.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 그래서 그 자기를 따르는 사람을 결국은 이제 자살의 위기로 몰아넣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건가, 과거와 미래와 과거를 되돌아보는 거죠. 그래서 다시 그 자기 때문에 자살을 시도하고 식물인간 상태에 되는 제자를 찾아가면서 결국 이 아이에게도 다시 시작, 그러니까 두 가지죠. 자기가 뭐냐면 나도 이 아이와 같이 그냥 자살해 버릴까, 아니면 앞으로 내다보면서 늦었지만 자기가 대학에 들어갈 때 재수한 것처럼 인생을 재수한다는 마음으로 40세가 돼서 안정을 찾은 언니처럼 나도 늦었지만 편법이나 빨리 문제를 해결하고 하지 않고 늦어도 인생을 재수한다는 마음으로 뭔가 자격증이라도 따서 정상적으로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그런 삶을 살 것인가, 그런 결단을 해야 될 시기가 이제 이 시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혜미를 찾아간다는 이유는 그 아이를 좀 다시 격려해서 살려내고 다시 20대로 돌아가서 다시 산다는 마음으로 좀 답답했지만 40대를 맞이한 언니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뭐 아까 김성호 목사님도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러한 어떤 희망을, 그런 이런 속에도 희망을 얘기하는 그런 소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건 지금 20대를 살고 있는 모든 아까 얘기한 대로 나이도 많이 먹고 또 미모도 안 되고 가진 돈 없고 자격증 없는 사람들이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는 이 빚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발버둥 쳐도 점점점 빠지고 늪속으로 빠져들고 나면 결국은 급한 마음을 가지면 이런 인신매매, 변형된 인신매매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 거기 일확천금을 거기서 번다고 하니까. 아니면 비도 주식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로또를 사려고 매일 다닌다든지, 아니면 범죄에 연루된다든지, 이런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8년을 재수한다 치더라도 앞서간 성화 언니처럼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어떤 자격을 취득하고 뭔가 이걸 탈출할 수 있는 것을 좀 느리고 더디게 가더라도 방법을 찾는 길이 이런 빚의 지옥에서부터, 이 감옥에서부터 벗어나는 길이 아닌가. 그것을 암암리에 암시하였다고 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 소위 뭐 헬조선 얘기하는 사람들이 딱 요 상태거든요. 요 상태. 마음이 급한 거죠. 20대에 뭔가를 기반을 잡고 빨리 뭘 해보고 싶은데 그런 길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빨리 마음을 먹을수록 더 빚의 감옥 속에 깊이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은 맨 마지막에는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인신매매에 유괴해서 팔아먹는 거나 아직 세상 경험 없는 아이를 거기다 집어넣고 자기가 빠져나온 거나 똑같은 짓이거든요. 이런 짓까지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김수영 목사님 얘기했지만 이게 누구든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일단 희망은 없느냐? 인생을 재수하고 8년 늦게 된다 할지라도 어렵고 힘들어도 성화 언니 같은 길을 가는 수밖에는 없지 않느냐.
그러면서 자기가 성환이를 보면서 그런 희망을 가진 것처럼 혜미라는 아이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살려내서 자기가 성환이 같이 앞서가면서 너도 나를 따르라고 하는 그런 방향밖에는 길이 없다. 이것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대에 가장 위험한 것은 급한 거. 급하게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것. 그래서 정말 이 시대에도 희망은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늦더라도 자격증을 획득하고 기술을 연마하는 것. 유대인들처럼 고급 직업을 갖고 있어도 거기 직장을 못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신발을 깁는 기술이라도 연마해서 늦었지만 천천히 가는 길을 찾아 나가는 게 되지 않겠는가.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그 중에도 담아서 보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강의할게요. 박수 한번 칩시다. 자.